네, 이번 시간에는요, 필터의 Vanishing Point라고 하는 필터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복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. Vanishing Point라고 하는 말은요, 우리말로 얘기하면 소실점이 됩니다. 소실점. 그래서 원근을 살려가면서 이미지를 복사할 수 있게끔 그런 기능을 제공해주는 필터가 바로 Vanishing Point가 되겠습니다. 자, 이게 지금 보시는 이게 원본이고요. 이 원본에서 이쪽 건물, 이쪽 건물만 조금 이렇게 올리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자, 이런 거 작업하실 때 원본에다가 바로 하지 마시고요. 원본에다 바로 작업하지 마시고 레이어를 하나 복제를 해 둡니다. 레이어를 하나 복제를 해 두신 후에 작업을 하시고, 자, 나중에 우리가 이제 그 변형 이 아니면 추가적으로 생기는 부분들이 이 레이어에 나타날 거예요. 그래서 부족한 부분 이 레이어에서 에, 어떤 그 위치를 조정을 한다든가 불필요한 부분들 지운다든가 그럴 때 필요하니까 그 레이어, 신규 레이어를 만들어 두시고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필터에서 바로 들어갑니다. 필터에서 바로 자, Vanishing Point 적용을 해요. 자, 이쪽 부분이죠. 이쪽 부분. 자, 자, 여기 좌측에 이제 보이시는 이 툴이 바로 에, Create Plane tool이에요. 그래서 플레인 툴을 우리가 에, 만들어 줄 수 있는 에, 그런 툴입니다. 이 툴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자, 잘 찍어 주셔야 돼요. 선 따라서 복제할 부분 있죠? 복제할 부분, 자, 선 따라서 잘 찍어줍니다. 네, 제가 대강 이렇게 찍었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서 이 플레인 툴을, 플레인들을 새롭게 편집을 하시려면은요, 바로, 바로 편집을 하시면 돼요. 선 따라서 제대로 맞았는지, 자, 조금 올리겠습니다. 창문 바로 위까지 제가 올렸어요. 자, 우측은 조금 넓혀 주겠습니다. 제가. 자, 이렇게 해주신 후에요, 우리가 확장할 부분까지, 확장할 부분까지 올려주시면 돼요. 자, 쭉 이렇게 올려줬어요. 자, 그러면 원근법에 의해서 이만큼 이렇게 확장이 이제 됐습니다. 자, 그렇게 하신 다음에 선택 툴이 있어요. 자, 마키 툴 있죠? 마키 툴을 가지고 우리가 복사를 할 소스 부분, 소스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.
자, 이 부분이 너무 선택이 잘못됐어요. 좀 더 넓어야 되는데 컨트롤 D 하고요. 좀 더 높은 곳에서, 예, 높은 곳에서 다시 선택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선택을 해주신 후에 Alt 키를 누르면은요, Alt 키를 누르고 이동을 하시면은 복제가 돼요. 복제가 되는데, 자, 이 상태에서 Shift 키를 같이 눌러주시면은요, 수직, 수평으로 복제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Alt하고 Shift 키를 같이 눌러서 쭉 이렇게 올려주세요. 쭉 올려주셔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갖다 두고서, 자, 마우스를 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만큼, 이만큼, 예, 증축 공사가 이루어졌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오케이 해줍니다. 오케이 해주시면은요, 자, 레이어, 신규 레이어에 이렇게, 예, 늘어난 증축 공사된, 예, 그런 이미지가 레이어 일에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만드신 후에 혹시나, 아, 이 줄이 안 맞았다거나 했을 때는 이동 툴을 가지고, 자, 옮기셔가지고, 자, 자, 제대로 이제 그 라인 줄을 좀 맞춰 주시고요. 여기 불필요한 이미지가 따라 들어왔네요. 요 불필요한 이미지 다시 우리가 뭐 지우개 툴이나, 아, 레이어 마스크 씌워서 붓툴을 이용을 해서, 자, 제거를 좀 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하시면은 간단하게, 에, 어떤 건물의 층수를 높인다든지, 자, 원근을 유지하면서 층수를 높여준다고 할지, 아, 이런 작업들이, 예, 충분히, 예, 가능합니다. 그래서 다음 기회에 좀 더 다른 샘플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요. 자, 이번에는 간단하게 어떤 건물의 층수를 늘릴 수 있는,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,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.